스파르타 제국은 고대 그리스 도시 국가 중 최고의 군사력을 자랑하였습니다. 이천 년대 대한민국은 스파르타식 교육에 열을 올렸습니다. 스파르타에서 남자아이가 태어날 때 원로들로부터 평가를 받았고, 대한민국은 아이를 가지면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고, 부적합하다고 판단된 아이들은 절벽에 던져버려졌습니다. 장애가 있다고 판단되면 아이를 지워버렸습니다. 그렇게 생존한 소년들은 칠 세의 아고개라는 특수군사훈련소로 입소하게 됩니다. 이렇게 태어난 아이들은 칠 세의 학교와 학원에 보내지게 됩니다. 하루에 열 시간의 훈련 시간과 한 시간의 식사 시간으로 계획되어 아이들이 학교와 학원에서 지내는 시간은 최대 열다섯 시간 안팎으로 아이들이 견디기엔 애초에 힘든 스케줄이었습니다. 수많은 아이들이 혹독한 훈련으로 죽거나 불구가 되었지만, 수많은 아이들이 혹독한 교육으로 입시 전쟁에 뛰어들지만 국가는 낙오자들을 책임지지 않았습니다. 성인이 된 아이들을 국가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이러한 아곡의 교육과정은 스파르타의 의무 교육과정이었지만, 이러한 교육과정에는 의무 교육과 선택적 교육이지만 비용은 개인이 부담해야 하기에 시간이 지나면서 가정의 재정적 부담은 감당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비용이 부담스럽기에 따라가지 못하면 도태되어 버렸습니다. 그리하여 스파르타 사람들은 교육의 비용이 부담되어 아이를 낳지 않는다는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하여 대한민국 부부들은 아이를 낳지 않는다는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스파르타를 무너뜨린 것은 전쟁이나 전염병, 대재앙 등이 아닌 저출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앞서 올렸던 스파르타 제국의 상황과 현재의 대한민국의 저출산 현상에 대하여 너무 비슷하지 않나요?